삼위일체 주일이라고 할 때에 삼위일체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부활주일이라고 하는 절기도 성경에는 없지요. 그렇지만 우리 기독교는 천주교를 포함해서 또 그리스 정교회, 그 다음에 동방교회, 아무튼 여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여러 교단들이, 교파들이 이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만큼은 가장 중요한 교리로들 그렇게 인식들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러면 삼위일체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 말 그대로 이따 오후 예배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 삼위일체라고 하는 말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각각의 하나님들이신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각각의 하나님들이신데 이 세 하나님들이 한 몸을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삼위일체예요. 셋이 하나다, 하나가 셋이다. 이게 참 말장난 같기도 하고요. 앞뒤가 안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말입니다. 이게 명확하게 설명하기가 애매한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랬을 때에 그 사람들은 이렇게 애매한 개념들인데, 문제는 더 뭐냐면은 애매하다 보니까 일반 교회에서도 삼위일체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잘 언급하지 않는 것이 문제다. 이렇게 어느 분이 신문 칼럼에다가 글을 쓰기도 하셨더라고요. 해서 이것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교인들에게 잘 이야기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분의 그 칼럼을 이어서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이단 종파들이 이 삼위일체 교리를 가지고 교묘하게 이 건강한 교인들을 파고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해서 어차피 우리들은 이렇게 삼위일체 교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잘 알지는 못해요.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단 종파들은 그 애매한 것을 가지고 파고 들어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을 해볼 때, 야, 이거 참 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 생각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이렇게 외부 세력, 세상의 사람들은 중간지대가 있을런지 몰라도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는 중간지대가 있을 수가 없죠. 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시는 곳이냐, 아니면 악령에 주관하는 곳이냐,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선과 악의 극렬한 대립의 현장이 우리들이 살고 있는 현장이고요. 우리 성도들은 그러했을 때에 하나님의 편에 서서 마귀 사단의 끊임없는 도전, 마귀 사단의 끊임없는 이 유혹, 여기에 우리들은 대항해야만 하는 이러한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이건 피할 수 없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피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은 거예요. 도리어 피하려고 하다 보면은요, 더 많은 마귀의 미혹 가운데에서 휘둘릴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단 종파들이 우리들을 침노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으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마귀 사단이 우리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침노해 들어오는 것, 병으로, 역경으로, 환난으로, 자존심 상하는 일로, 우리들의 성질을 돋구는 일로 다가오는 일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좋기 때문에 그래요. 낚시꾼들 하는 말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잡은 고기에게 미끼 주는 거 같냐. 예. 아직 안 잡았기 때문에, 아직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녀석을 잡아서 내 어망에 집어넣으려고 미끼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살살 유혹을 하고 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 물고기가 정작 잡혀서 내 어망 안에 들어가고 나면은 더 이상 거기는 미끼 안 들죠? 왜? 조금 있으면은 배 딸 녀석들인데 뭐하러 미끼를 줍니까? 마귀가 우리들을 향하여서 미혹을 하고, 마귀가 우리들을 향하여서 환난을 주고 시험 들게 하는 이유들은 다 뭐예요? 우리가 아직 마귀에게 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좋다는 뜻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세요? 마귀의 눈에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고 있는 우리들이 정말로 그렇게 보기 싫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마귀의 입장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나만 유독 삶이 어렵고 힘들다라고 느끼고 계신 분들이 혹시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모두 함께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별로 소리가 크지 않네요. 나는 평안합니다. 나는 마귀가 침노하지 않습니다. 이러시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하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감사합니까? 나를 승리하게 하시니까. 나를 이 자리에 앉아있게 하시니까 억울해할 것도 없습니다. 난감해서 당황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칼빈이라고 하는, 루터라고 하는 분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에 기치로 내걸었던 것이 Sola Fide, Sola Scriptura, Sola Gratia. 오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들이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아무리 환난과 역경이 뒤대이면서 우리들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심각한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영적인 흐름을 잘 보면서, 아하, 이것이 과연 나의 잘못 때문인가? 아니면 마귀의 미혹인가? 잘 알아서 내 잘못 때문이다라고 하면은 얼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죠. 다윗처럼. 그러나 마귀의 미혹이다 하면은 에베소서 6장에 있는 말씀처럼 믿음의 전신갑주를 입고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불 위의 화전이, 불 위에 그 불화살들이 날아다닐 때에, 악한 자들의 화살들이 날아다닐 때에 믿음의 방패 아래에서 우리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어야죠. 삼위일체 교리는요, 우리들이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믿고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때에 우리들의 신앙은 안전하게 보존이 되어질 수 있는 것처럼 삼위일체 교리라고 하는 것도 이단자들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찾아와가지고 이야기하지만, 글쎄 이거 혹시 교회에서 목사님이 이런 거 설교한 적 있어? 이런 거 혹시 가르쳐본 적 있어? 없는데? 거봐, 당신네 교회 목사님은 세상적인 목사라니까, 참 목사가 아니라니까. 우리 교회 목사님이 진짜 목사야. 삼위일체 교리 그거 하나 가지고서 가르친다고 말했죠. 그러나 그건 잘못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 가운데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일과 우리가 미처 모르고 지나가는 일을 한번 그 비율을 따져보도록 할까요? 과연 얼마나 될까요? 나는 지금 내 주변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알고 있다. 몇 명이나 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다못해 세상 돌아가는 이치도 잘 모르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내 아이들이 지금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내가 얘기 안, 제 자식들이 나한테 얘기 안 해주면은 우리들은 모르고 그냥 넘어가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우리 장산교회 부임하기 전에 있던 교회 목사님께서 단체 문자를 하나 보내셨더라고요. 문자 내용이 뭐냐 하면, 제 모친의 장례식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얼른 전화를 해봤죠. 그랬더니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의 모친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 모친 되신 분이 이제 저하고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전도하러 다니고 심방하러 다니고 이렇게 하면 저 보시고 이렇게 안식도 하시고 이렇게 귀여워해 주시고 이렇게 하셨던 그런 어른이시거든요. 근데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아, 참. 몰랐죠. 말을 안 해주니까. 내 주변에서 벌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누가 이 얘기 안 해주면은 우리들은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들은 내 주변에 있는 일들에 대해서 내가 100% 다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 거의 없어요. 거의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모르고 넘어간다고 해서 내가 살아가는데 큰 문제 생기냐? 아니란 말이죠. 별 문제 없이 그냥 우리들은 살아가는 거예요. 몰라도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예, 알아도 넘어가는 거고 몰라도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우리들은 그것도 몰라?
그거 가지고 우리가 정죄할 일은, 우리가 그거 가지고 판단할 일은 아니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예. 그래도 그 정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도 살아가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주제 삼아서 이야기하고 있는 삼위일체 교리라고 하는 것도, 예, 뭐 모르고 그냥 지나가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없고 또 정확하게 설명할 수 없어서, 예, 그냥 넘어간다 하더라도, 예, 그거 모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대해서 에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러진 않으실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알면 모르는 것보다는 이단에 넘어갈 가능성이 줄어들겠죠. 알면 모르고 넘어가는 건, 모르고서 이단에게 미혹당하는 것보다는 알면 덜 미혹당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보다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힘쓰는 마음가짐이, 자세가 우리들에게도 필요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교리나 신학적인 개념이라든가 이런 거 잘 모른다고 해도 예수 믿고 구원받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서 더 다양하게 나를 들어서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실 만한 그런 도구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들은 배워두면 여러 가지로 좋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해서 이단 교회들이 어떻게 교회를 공격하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는 이따 오후 예배 시간에, 오후 예배 때에는 설교보다는 강의 쪽으로 치중해서 그렇게 한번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해서 이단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오후 예배 때 꼭 여러분들 한 분도 가지 마시고 자리에 남아 계셨다가 오후 예배 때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되니까요. 삼위일체 교리를 가지고 어떻게 이단들이 우리들에게 침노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다들 빠지지 마시고 계시다가 함께 좀 공부 삼아서 좀 배우고 그렇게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이 시간에는 성경 본문에 고린도후서 13장 11절 13절 성경 본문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 13절은 목사님들이 마지막 예배 마지막에 축도할 때 사용하는 본문이죠. 예, 우리는 때로 삶이 힘들고 퍽퍽할 때에 노래 가사 중에 그런 노래 있죠. 울려고 내가 왔던가 웃으려고 왔던가. 그런 노래 기억나시죠? 예. 그런 노래처럼 과연 내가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태어났던가 하는 그러한 의심이라고 할까? 생각이랄까? 이런 거 한두 번쯤 아마 해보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또 알고 있죠. 그런 생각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 전에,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지에 대해서 미처 깨닫기 전에, 그럴 때 이제 뭐 한두 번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었다 하는 것일 뿐이고, 하나님을 알고 천국의 기쁨을 알고 난 이후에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틀림없이 무슨 뜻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믿음 하나 가지고 이 자리까지 오신 분들이 저와 우리 모두인 줄로 믿습니다. 아닌가요? 대답들이 없으시네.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틀림없이 무슨 뜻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안 가지고 계신가요? 모든 마귀의 공격을 물리치고 지금까지 훌륭하게 신앙생활을 해오신 승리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대답 안 하신 분들은 아마도 이런 것 같아요. 에이, 목사님, 우리들 듣기 좋으라고 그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에이, 내 속사정을 몰라서 그래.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속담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하죠? 예. <clears throat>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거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그 다음에 뭐죠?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이렇게 찬송하잖아요. 우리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가운데 어떠한 일을 만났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무슨 기가 막힌 상황을 처해 있다 할지라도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에는 이곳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 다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발뒤꿈치 붙잡고서 겨우겨우 들어갈런가요? 아니면 천국의 뒷문으로 몰래 몰래 들어갈런가요? 아니면 당당하게 천국의 정문으로 들어갈런가요? 하나님 저 왔습니다 하면서 반갑게 뛰어 들어갈런가요? 우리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천국에 들어앉아 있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고 엉뚱한 데 가 있는 사람들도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어디 가 있는지 모를 사람들이겠죠. <clears throat> 존 뉴턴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 어른이 82세에 돌아가시는데 돌아가실 즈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아하, 나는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세 번 놀라게 될 것 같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세 번인가 하면요. 첫 번째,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내가 놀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그래요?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전혀 신앙생활하지 않았던 사람들, 전혀 하나님 뜻과는 합당하게 살지 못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와 있어요. 예. 또 두 번째 놀라는 것은 뭐냐면요, 내가 마땅히 천국에 있을 것으로 예상했던 그 사람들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 나는 또 한 번 놀라게 될 것이다.
저 사람은 분명히 구원받을 거야. 저 사람이 천국 못 가면 대체 누가 천국에 가겠어? 라고 여겨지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앉아 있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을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 나 같은 죄인이 천국에 있다는 사실이 나는 너무너무 놀라울 것이다. 이렇게 존 뉴턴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고백을 하셨답니다. 이게 뭡니까? 과연 그분이 믿음이 없어가지고 나 같은 죄인이 천국에 있다는 것이 놀라울 일이다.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이렇게 의심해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건가요? 아니죠. 나 같은 죄인조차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느 누구보다도 허랑방탕에 살았던 저 사람들도 구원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러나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느 누구보다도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였지만은 사람의 마음을, 사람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비록 행동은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중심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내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이것에 대해서 놀랐다라고 존 뉴턴 목사님은 천국의 기쁨에 대해서 미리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다른 데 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라고 해서 다른 교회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 장산교회만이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자리, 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 다른 데 가지 아니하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여러분들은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어요. 여기 오기 싫어가지고 여러분들 얼마나 헤매고 다니셨어요. 전도하는 사람이 전도하러 오면 아이 귀찮아 저리 가 쫓아내고 문전박대하고 욕하고 손가락질하고 우리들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그렇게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다. 이것이 바로 승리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비록 나의 지나간 시간들은 어떠하다 할지 몰라도, 나의 지나간 일들은 어땠다 할지 몰라도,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그 미혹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그 혐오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그 어리석음과 미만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서 떨쳐 일어나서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오늘 마귀의 궤계로부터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다 인사하실까요? 제가요, 승리자래요. 자랑합시다. 부럽죠? 부럽죠까지 하세요. 부럽죠까지. 우리 모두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 천국에 있다고 하는 사실만으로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감당해야만 했던 온갖 고생과 환난 등에 대해서도 봄눈 녹듯이 다 사라지고 말게 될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모든 환난과 역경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장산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거 하나만큼은 분명히 아셔야만 합니다.
우리의 승리는 우리들 스스로가 쟁취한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가 믿음이 좋아서 그 환난을 이겼나요? 내가 그때 그 순간 결정을 잘해가지고 그 어려움을 내가 극복할 수 있었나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세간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 어떤 사람은 일제시대가 하나님의 뜻이었고 6.25 한국전쟁이 하나님 뜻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것은 조금 잘못된 시각인 것 같고요. 그보다 더 정확한 입장이 있다고 한다면 물 가운데서도 불 가운데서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만나와 메추라기와 므리바 반석으로 40년 동안 돌봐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하나님의 능력이 이 민족에게도 함께 하셔서 일제 36년의 폭압 중에도 돌봐주셨고 북한 공산당들의 잔악한 총칼 앞에서도 살려주셔서, 그리고 이만큼 어떤 한 사람이 잘해서가 아니라 어떤 일들이 잘 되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로 오늘 우리나라가 이만한 경제 부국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누구 한 사람이 잘해서가 아니라 누구 하나 덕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덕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이유 또한 그때 내가 결정을 잘했지, 그때 내가 내 눈 찔렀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만큼이 되었고, 그만큼 하나님께서 돌봐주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이 이만큼이 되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오늘날 이만큼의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한다면 오늘 이 자리에 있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된 사람들입니까? 그 사람들은 다 저주받는 사람들입니까? 우리들은 거기에 신경 쓸 여유가 없어요. 우리 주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오늘 나에게 집중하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기를 세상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대답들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너희들은 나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들이 주변에 잡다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은 교회 안 다니니까, 저 사람은 신앙생활 아직 안 하니까, 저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인가, 저 사람은 천국 못 갈 사람인가, 이거 신경 쓸 것이 아니고요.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집중하신다는 거예요. 장산교회 성도들이요, 여러분들은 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들은 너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오늘 바로 나에게 집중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들은 예, 주님 덕분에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덕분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11절 12절을 함께 합독해 보실까요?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전쟁에 진 사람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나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은요, 전쟁에서 이긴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 교인들은 지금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 또 교회 내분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로 내후 외환 가운데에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즐거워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각각 삼위의 하나님께서 서로 연합하여 한 몸이 되고 한 뜻이 되어지고 한 가지 목표를 향하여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집중하여 주셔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성령께서는 우리들에게 기뻐하라고, 평안하라고, 즐거워하라고 권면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는 기뻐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으며 내 힘으로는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하나님도 아니고 세 하나님께서 합심하여서 한 뜻을 이루고 한 마음을 이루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겠노라고 약속하시기 때문에, 승리케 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오늘의 환난을 이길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오늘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